어떤 부위의 지방을 빼기 힘들까요? 사실 모든 부위의 지방을 빼기 어려운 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말하는 부위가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구글이나 네이버의 검색 엔진을 사용하게 되면 거의 모두 복부랑 내장 지방을 빼고 싶다 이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복부 내장 지방 빼는 방법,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지켜야 할 습관 등등등 이런 걸 하라고 돼 있는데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대답이라 저는 간략히 말씀을 드릴게요. 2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 단백질 섭취 증가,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고 그리고 충분한 휴식, 다 좋죠. 근데 이렇게 생활습관 교정이라는 이유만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 정말 좀 몇 가지 있습니다. 살이 절대 빠지지 않는 부분이죠. 생활습관 교정으로. 첫 번째로 호르몬과 관련된 부분은 살이 빠지지 않아요. 저는 여러 논문을 보고서 지방세포에 자극을 주는 호르몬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영향을 받는 지방세포가 많이 분포하는 데가 허벅지 지방세포죠. 그런 의미에서 운동과 식단으로는 절대 절대 허벅지 안쪽에 지방은 빠지지 않고 줄어들지 않아요. 반대로 말하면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근데 허벅지 말고 또 있어요. 상담하다 보면은 허벅지 안쪽만큼 오래 고민을 하다가 오시는 부위가 바로 이 팔 뒤쪽이에요. 당연히 저는 허벅지를 가장 먼저 고민하고 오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히스토리를 하다 보면은 2차 성징이 시작될 때부터 팔만 살이 찌고 다이어트를 해도 팔만 안 빠진다는 말씀을 공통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라면은 허벅지 안쪽보다 팔을 붙잡고 제발 여기 좀 빼주세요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걸 저는 자주 봅니다. 유전적인 경향도 좀 있는 것 같아요. 팔을 먼저 말씀하실 때 대부분이 엄마도 언니도 동생도 다 팔이 두껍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좀 약간 가족력이 있는 것 같죠? 이런 부위라면은 운동과 다이어트로 줄어들지 않는 부위라서 시술이나 비수술적 지방 추출보다도 지방흡입 수술을 가장 먼저 하시라고, 가장 또 효과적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버팔로험프, 즉 뒷목 지방입니다. 얼마 전 영상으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부분은 전체적인 체지방이 증가하고 구부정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굳어버리게 된 거예요. 가장 나중에 생기고 가장 마지막까지 절대 절대 부피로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술 이외에는 방법이 절대 없는 것 같아요. 실제로 수술을 해봐도 부드러운 지방이라기보다는 단단한 섬유질처럼 만져지고 또 초음파상에도 그렇게 지방이 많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꼭 베이저로 이 부위를 초음파 진동을 해서 녹인 다음에 흡입을 진행합니다. 수술도 중요하지만 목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있는 자세나 구부정한 자세, 이런 것들을 교정하는 것이 정말 더더더더더더 중요합니다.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여성분들의 가슴 바로 아래에 복부 지방입니다.
일명 가슴 밑 지방이라고 하는데요. 지방흡입을 할 때 사용하는 이렇게 기다란 캐뉼라가 있어요. 이거는 좀 곧고 딱딱하게 직선형인데요. 배꼽에서 절개를 해서 수술하게 되면은 흉곽이는 아무래도 각도가 배꼽이 있으면 흉곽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캐뉼라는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수술을 진행할 수는 없는 부위예요. 누워있을 때 우리 몸의 갈비뼈 위쪽은 배꼽보다 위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물리학적으로 닿지가 않는 부분이죠. 상담을 할 때 재수술로 오시는 분들 중에서 아니면 오래전에 복부를 수술하신 분들 중에서 불만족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고 오세요. 이렇게 시옷자 모양으로 갈비뼈 라인 따라서 덜 빠졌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때는 방법이 없습니다. 가슴 밑 절개를 해서 가슴 아래와 옆까지 흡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또 나이가 들수록 처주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또 하나, 가슴에 지방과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적은 양으로도 많이 좀 튀어나와 보이고 굉장히 부드러운 살이에요. 그래서 쉽게 지방 흡입이 되지 않아서 반드시 이 부분은 수술로서 빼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내장지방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의사인 제 생각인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내장지방 좀 빼주세요. 어떻게 빼는지 꼭 물어보러 오시러 오거든요. 이제는 정말 중요한 순간이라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장지방을 빼는 방법은 다이어트 약이나 지방을 태우는 약이 아니라 칼로리 밸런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공복 상태로 운동하는 그 방법이 가장 최선입니다. 게다가 좀 복벽이 약하신 분이라면 코에 힘을 주는 자세로 이렇게 배에 힘 주시면서 오랫동안 있는 것들이 자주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려요. 지방을 빼기 어려워서 꼭 수술을 해야 한다 라는 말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힘들게 목표를 향해 가는 도중에 지방흡입이라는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이렇게 꼭 빠지지 않는 부위가 있다면은 지방흡입 그리고 바이온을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